여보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누르세요. 그러면 복 받고 성공할 거예요. Right now.
어, 총재님, 올해 삼월부터 십일월까지 어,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가 하루 평균 백 명도 안 되는 수준이었거든요.
음. 음.
근데 올해 이 십이월 초부터 이 신규 확진자 수가 갑자기 급증하기 시작해요.
어.
그래서 열흘 전인 십이월 십일일 이후로는 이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가 한국에서만 하루 평균 천 명꼴로 막 증가를 하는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전달에 비해서 열 배 가까이 상승을 한 거죠, 총재님.
음.
어, 최근 이렇게 한국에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가 이렇게 열 배 이상 급증한 이유가 무엇이라고 보시나요, 총재님은?
코로나 관리에 실패한 거죠. 그러니까 무증상 환자가 계속 늘어난다는 거예요.
예.
젊은이들이 이제 유흥업소에서부터 무증상 환자가 계속 퍼져나갔는데 그 유흥업소 관리가 잘못된 거죠.
네. 무증상 환자요?
음, 무증상 환자가 계속 늘어났기 때문에 그 무증상 환자 관리에 실패했어.
예. 이 관리에 실패한다고 해서 이렇게 갑자기 급증하나요?
그렇지. 어쨌든 그 한두 사람의 놓친 환자가 돌아다닐 경우에는 전국적으로 퍼질 수 있지.
예.
순식간에 퍼지. 코로나는 앞으로 몇천 명이 될 때까지 이게 늘어나는 정세를 보이고, 어, 다음 대통령 선거 때까지는 이게 극성으로 계속 늘어나지.
예. 아, 다음 선거 때까지 계속, 아, 계속해서 이 확진자 수가 계속 늘어나나요?
어, 어, 어려워질 거예요. 그러면서 우리나라, 우리 서민들이, 우리 국민들이 엄청 어려워지죠. 그때 이제 내가 나타나는 거예요.
아, 그렇군요.
음.
그러면 이제 하루 평균 천 명이 아니라 앞으로 하루 평균 한 몇천 명까지 신규 확진자가 증가할 수가 있는 거다?
어, 그렇지. 그런 위험이 있어요.
아, 그렇군요.
왜냐하면 무증상 환자가, 불특정 무증상 환자가 많아요.
네.
많다고 봐야지.
예.
그럼 그 사람들이 계속 퍼뜨리고 다니는 거예요. 그리고 영국에서는 칠십 배 무성 전염률이 더 센 바이러스가 코로나가 발견됐대죠. 에? 그러니까 코로나가 재생산을 하고 있다고.
예, 예.
그래서 이게 with 코로나, 그냥 우리가 코로나와 함께 가야 되는데 백신이 나올 때까지도 우리가 이제 코로나의 이 점 오 단계 정도로 해서 마스크하고
네.
지금 현재 수준의 방역 대책으로 계속 가줘야지. 이걸 계속 격상시킬 수는 없는 거예요. 격상 하나하나는 환자는 눌렸다가 다시 터져 폭발해요. 어, 뭐, 엄격하게 격상하면 환자가 없는 것 같죠? 한 달 만에 다시 원위치 되버려요.
아, 그렇군요.
음, 우리가 뭐 소용이 없는 거예요. 우리가 백 명 미만을 계속 했잖아.
네.
근데 갑자기 천 명이 됐잖아.
네.
어, 그러면 천 명으로 끝나겠어요?
아니죠.
아니라니까.
아, 총재님, 그리고 이 아스트라제네카라는 코로나 백신이 내년 이, 삼월에 한국에 들어온대요.
음. 음.
이, 이 아스트라제네카라는 백신이 이 한국에 지금 빠른 속도로 퍼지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어, 물리치는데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까요, 총재님?
음, 그러지. 어. 지금 우리는 어떤 바이러스라, 우리는 어떤 그 코로나 백신이라도 수입이 된다면 우리 국민들한테는 그 영향이 있지.
아, 좋은 영향이 있나요?
어, 영향이 있다고 볼 수 있지. 왜냐하면 우리 국민은 근본적으로 면역성이 좋기 때문에 코로나로 인한 막 특별히 죽는 숫자는 굉장히 적단 말이에요.
예. 어, 코로나 사망률이 적어요, 우리나라가?
우리 사망률이 적기 때문에 코로나에 많이 걸리긴 하더라도 죽는 사망률이 낮은 민족이라. 그래서 가능하면은 코로나가 뭐 어떤 백신, 우리에게는 좋아요.
아, 그렇군요.
어, 아스트라 효과가 미국에서는 좀 없다고 그러더라도, 어, 우리 민족에는 그 뿔떼기가 높게 나타날 수 있어요.
네, 총재님, 그러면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보다 코로나 사망자 확률이 낮고 또 다른 나라보다 면역력이 높은 이유가 뭔가요?
음. 음. 아, 우리나라 음식, 어, 마늘이나 김치, 뭐 이런 거에 영향이 있다고 봐야 돼요.
마늘이랑 김치에 어떤 효능이 있는 건가요?
그게 게르마늄이 있고 항바이러스성이 강하단 말이에요.
아, 항바이러스성이요?
음, 그러니까 김치를 먹는 민족들은 좀 다르지.
예. <laughs> 그래요?
음, 중국이 그만큼 코로나가 많이 축소된 거예요.
네. 아, 중국도 김치를 먹나요?
어, 김치 먹자.
음,
자기들 김치가 먼저 나왔다고 자꾸 뭐 그러잖아. 일본도 그러고. 응?
맞습니다.
응, 서로 김치 종족이라고 주장을 하지.
예.
응?
예, 총재님, 그러면 게르마늄이 총재님 예전 강연을 보면은 게르마늄은 한반도에만 있는 거라고 얘기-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
응. 한반도에 제일 많지.
한반도에 제일 많아요?
많은데 이제 유기게르민이 있고 마늄이 있고 무기게르마늄이 있어요.
네.
어, 무기게르마늄은 이제 광물질에서 있는 게 있고, 마늘에 제일 많은 게 인삼. 이런 걸 먹을 경우에는 코로나가 좀 예방이 되지. 음, 인삼과 마늘을 먹을 때는 코로나가 좀 예방이 돼요.
예. 게르마늄에는 어떤 효능이 있나요, 총재님?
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지.
아, 네.
또 그리고 모든 면역력을 증강시키지.
면역력을 증가시키고?
음, 음, 음.
어, 그렇군요.
그리고 열 전도율을 높여요.
예.
한반도가 코어라는 건 핵이거든, 핵. 근데 우리가 코레, 꼬레라고 그러냐, 꼬레.
네.
이게 고려라는 뜻이 핵이라는 뜻이거든. 높은 열. 음, 그러니까 높을 고자 빛날, 아름다울 여자, 빛이 난다, 이 말이에요, 고려. 그러니까 고려가 핵이에요, 핵.
어,
핵은 그 엄청난 빛을 가지고 있죠. 핵분열. 응? 그러니까 이 한반도를 중심으로 좌측이 일본, 우측이 중국이란 말이에요.
예. 네.
그 다음 바깥에 그게 이제 좌청룡 우백호예요. 그 다음 또 외청룡은 또 아메리카, 아메리카, 북아메리카 외청룡이잖아요.
예.
그 다음에 또 외백호가 저 아프리카하고 유럽이라. 그 사이에는 지중해가 있어요.
예.
지중해가 있으면서 유럽하고 쪼개져 있잖아. 그러면은 좌측에 안데스 산맥, 요 남아메리카, 그 다음에 요 아프리카, 남아프리카, 여기는 에이저, 남아메리카는 마약.
예. 어,
음, 그러니까 그게 양날개 끝은 풍수가, 새 날개 끝은 풍수가 안 좋아요. 그래서 사람 몸을 치면 왼다리, 왼다리가 일본, 오른쪽 다리가 중국이란 말이에요.
예.
왼팔이 남아메리카, 북아메리카, 오른팔이 유럽과 아프리카라고.
네. 오, 네.
그러면 가운데 페니스가 코리아, 한반도.
네.
사람이 서 있으면 그게 지구도 그렇게 생겼잖아.
예.
그죠? 그러니까 우리의 이 몸 자체 구조가 한반도 자리가 페니스 자리야.
예.
그 자리에라야 세계 통일하는 에너지가 나와. 내가 그 자리에서 태어나잖아. 거기를 택해서 오잖아.
예.
한반도를. 한반도가 지구의 페니스라. 그 자리가 핵이야.
그럼 총재님,
그래서 한반도가 결국 나중에 세계를 이끌어가게 되고 통일하게 돼. 내가 그걸 하러 와. 그렇게 될 거야.
아, 예. 총재님, 그러면 특히나 남아메리카가 그 멕시코 지역이잖아요.
음. 음.
이 멕시코 사람들이 고대 시대부터 막 인육을 먹고 되게 잔인한 풍습,
남아메리카는 멕시코 사람이지.
예.
그 이제 음, 저쪽 이제 브라질 사람들이지.
네.
북아메리카 이제 아메리카 남, 그 멕시코하고 뭐 이런 데도 다 하기야 남아메리카에 속한다 봐야지.
되게 뭔가 고대 시대부터 이 남아메리카 사람들이 그 약간 잔인했잖아요.
음, 음.
사납고
양 끝에는 풍파가 많아.
풍파.
그러니까 스페인이 막 쳐들어갔잖아.
예, 맞아요.
음, 스페인 쳐들어가서 거기를 초토화시킨다고. 그러니까 굉장히 풍파가 많아요. 그러니까 우리의 발끝하고 손끝은 풍파가 많잖아. 응? 더러운 거는 전부 발끝하고 손끝에 묻잖아. 음, 그게 남아메리카, 이제 북아메리카의 끄트머리.
어, 그렇군요.
뭐 그런 데는 브라질이나 이런 데는 전부 이게 뭐예요? 나쁜 게, 나쁜 기운이 많아.
어,
뭐 이상한 정치인이 나오고, 막 나라가 엉망이 되고, 막 아프리카도 엉망이 되고, 오랫동안 식민지로 또 최고로 오래.
오,
스페인, 스페인의 잡종들이 들어서 원주민들이 다 망가지고 막 엄청 고생하는 거예요.
네.
그런데 우리 한반도 이 센터, 코아는 이 종족이 굉장히 유지가 돼. 단일 혈통.
어,
한반도는 아직까지도 이십일 세기까지 단일 혈통이 유지되고 있는 거예요. 그렇잖아요. 그죠?
어,
근데 미국 가봐요. 거의 뭐 다 잡종이잖아. <laughs> 아메리카 반도, 아프리카 반도는 잡종이 많아요. 코리아만 이 센터, 핵만, 북한은 완전히 잡종이 거의 없잖아. <laughs> 남한은 조금 있더라도. 예?
네.
그렇게 돼 있다.
남아메리카랑 남아프리카랑 양 손끝이니까 뭔가 더러운 것들을 막 묻는 자리구나, 여기가.
응, 그렇다고 봐야지. 내 눈을 바라봐. 넌 행복해지고, 허경영 불러봐. 넌 웃을 수 있고, 허경영 불러봐. 넌 시험하게 right now. 자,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. Right now. <laughs>